캐나다 마니토바주 처칠은 북극해와 연결된 허드슨만의 남서쪽에 위치합니다. 허드슨만은 칠월부터 얼음이 녹기 시작하는데 이때부터 북극곰이 처칠타운 인근의 해안가에 모이기 시작하여 다시 얼음이 얼기 시작하는 가을이 이들을 관찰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인구 구백 명 남짓의 작은 도시지만 매년 가을이면 북극곰을 보려는 전 세계 여행자들이 모여 세계 북극곰의 수도라 불리기도 하죠. 우리는 오랫동안 꿈꿔왔던 야생의 북극곰을 보기 위해 세계 북극곰의 수도로 향합니다. 처칠은 비행기, 기차로만 이동할 수 있는데 저희는 비행기를 타고 처칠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 시스템이 재밌는 게 숙소를 예약을 하면 숙소에서 그냥 픽업을 나옵니다. 미리 얘기만 하면. 과 가까운 곳에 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엘티이가 터지고 있어요. 그것도 신기해요. 여튼간 처칠 도착했습니다. 기대되고 오히려 이런 낯선 공간에 오니까 더 설렘이 크네요. 과연 우리는 북극곰을 잘 만날 수 있을지. 여기가 마트입니다. 오, 마트도 엄청 크네.
작은 마을이라 걱정했던 것과 달리 먼 거리를 달려온 여행자들을 위한 인프라가 잘 마련되어 있었어요.
이 정도면 감사합니다지 진짜.
처칠이 한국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여행지라 한글로 된 후기가 많지 않았는데 영어로 구글링하니까 여행 정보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현지에 방문하면 숙소와 투어 업체에서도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여기에서 오로라.
북극곰의 마을답게 북극곰 포스트잇으로 가득했던 식상에서 저희도 메모도 남기고 식사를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특히 고구마 튀김이 맛있었습니다. 식사를 하고 나와 미리 예약해놓은 북극곰 투어 확인차 여행사로 향합니다.
여기는 툰드라 버기 투어의 문 앞.
생경한 마을 풍경을 보니 정말 여행자가 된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마을 곳곳에 실제로 북극곰이 나타날 수 있어 조심하라는 안내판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북극곰은 그리즐리 베어만큼 난폭하지 않아 주의사항을 지킨다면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꼭 안전에 유의할게요. 그렇게 마을 산책을 하다 마을의 유일한 마트에 가봅니다.
귀염.
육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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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개장.
팔도 육개장.
그렇게 해가 저물어 하루가 끝난 줄 알았는데 처칠에 온 저희를 반겨줄 손님이 있었어요.
우와.
이거 구름이 아니었어, 자기야. 오로라였어, 오로라였어, 오로라.
이거 아니야? 오로라야?
어. 이거 빛을 가리고 봐봐. 오로라야, 이거.
오로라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긴 했는데 이렇게 집 앞에서 볼 줄 몰랐어요.
와.
사실 짙은 오로라는 아니었지만 기대치 않았던 순간이라 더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늘은 북극곰 투어를 가는 날입니다. 일곱 시 반까지 투어 집결지로 가야 해서 서두르는데 주변에 사람이 많이 안 보여서 우리만 하는 건가 싶었는데 이미 집결지는 사람으로 가득 찼습니다. 일반차로 접근하기 힘든 곳도 다닐 수 있도록 버기카를 타고 탐험하는 투어로 사람 키만한 바퀴 덕분에 험지도 들어갈 수 있어서 북극곰을 볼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Name's Jim. Hi, everybody. Hi. Thank you. Base, buggy nine, buggy nine. Okay, he's still lying.
투어는 처칠 야생동물 관리 지역에서 진행되는데 툰드라 생태에 대해 잘 아시는 가이드님께서 북극곰뿐만 아니라 처칠과 북극곰, 툰드라 전반에 걸쳐 설명을 해주십니다.
Then the military comes in and disposes of them once we tell them where it is.
그렇게 설명하시다가 북극곰 같은 생명체만 보이면 멈춰서 망원경으로 살펴보시고 출발하기를 반복하시더라고요. 처칠은 일 년 내내 툰드라 지역에 즐길 수 있는 투어 상품들이 굉장히 많고 특히 시월, 십일월 두 달간 근처 여름 서식지에서 머물던 북극곰들이 북극해로 떠나기 전 이곳에서 많이 머물기 때문에 가을이 북극곰을 보기에 적기라고 해요.
And Jens amongst two British officers. So right out on the point, on the right-hand side, right?
어, 있다, 있다, 있다. 저기.
갑자기 발견한 북극곰. 생각보다 멀리 있어서 작게 보였지만 실제로 야생의 북극곰을 봤다는 게 참 신기했습니다.
So you go to two.
투어가 오랜 시간 진행되기 때문에 중간에 차와 간단한 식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 나타났어.
Luckily, he stood there long.
다른 버기카 가이드님이 어디선가 낯이 익는데 하고 봤더니 무한도전에 나오셨던 가이드님이셨습니다.
Hi, Max. Your dome light's on, Max.
내적 친밀감을 느끼며 계속해서 북극곰을 찾으러 다닙니다.
How are you?
북극곰은 천적이 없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있다면 터전을 빼앗은 인간 혹은 삶의 환경을 바꾸는 지구온난화가 북극곰의 천적일 것입니다. 마니토바주는 캐나다에서 유일하게 북극곰 보호법을 제정하여 개체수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툰드라 버기카 투어 역시 엄격한 가이드라인에 따라 진행됩니다. 보호구역 안에서 운행할 수 있는 툰드라 버기 차량의 수와 이동거리 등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투어 예약도 쉽지 않고 북극곰을 보기 위해 많은 노력이 필요한 만큼 야생 북극곰을 마주할 수 있는 경험은 정말 큰 행운이라고 합니다. 아쉽게 이번에 그 행운이 저희에게 있지 않았지만 언젠가 마주할 북극곰을 다시 한번 기다려봅니다.
고티 포장해서 집에서 먹을 거고요. 해가 지는 처칠이고요. 캐나다 사람들이 좀 그런 편인 거지 엄청 친절해요. 그리고 어제 가- 갔던 거 기억하고 종업원이 어, 또 왔네 이렇게 인사해 줬습니다. 아니, 호텔 주인장님 자기 차를 빌려.
마지막으로 그냥 떠나기 싫어 급하게 오로라 투어를 알아봤는데 저희 숙소 주인분께서 친절하게 오로라 포인트와 차량 렌탈까지 도와주셔서 극 P 스타일로 오로라 헌팅을 가게 됐습니다.
야. 아, 아, 야. 아하. 차를 빌려서 공항 근처로 가고 있거든요. 와, 근데 가는 길에 주변을 봤더니 별 천지에 오로라도 엄청 핑크빛이랑 같이 보입니다. 대박이에요. 저희는 캐나다 처칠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여줄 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거야, 이거였어. 이거였어. 둘러싸져 있어.
이 정도였어, 옐로우에서?
어, 딱 이 정도였어. 봤네, 봤네.
와, 자기야, 저것 봐.
자기도 봤네.
저것 봐. 자기야, 자기야.
북극곰을 보러 온 여행이었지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북극곰을 본 것만큼의 값진 오로라를 만나게 됐던 이번 여행. 예측대로 흘러가지 않는 우리네 인생처럼 처칠 여행에서 또 작은 인생을 배우고 온 기분이었습니다. 처칠은 일 년 중 대부분의 날에 오로라가 관측될 정도로 오로라 헌팅에 좋은 도시이며 여름에는 벨루가가 새끼를 낳기 위해 이곳을 찾는다고 하니 오로라, 북극곰, 벨루가를 보고 싶은 여행자라면 작고 낯설지만 매력있는 이 마을을 기억해주세요. 세계 북극곰의 수도 캐나다 처칠에서 놀라운 가을에 문을 열다.